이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경주 서울의 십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구 번 썬더드림의 출발이 크게 늦었습니다. 사 번 월드참이 빠르게 앞서 나오고 안쪽에는 이 번 글라디우스, 바깥쪽에는 팔 번 이스트 점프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선행 경합을 펼치고 있습니다. 선두그룹 세 마리 한데 뭉쳐 있습니다. 가장 안쪽 이 번 글라디우스가 이혁 기수와 함께 선두를 잡습니다. 일마신차 앞서 나오는 이 번 글라디우스, 바깥쪽 팔 번 이스트 점프와 조제로 기수가 이 위로 따라붙고 사 번 월드참이 안쪽 삼 위로, 이때 바깥쪽 십 번 마이티 네오가 사 위에서 삼 위까지 노려나오고 있습니다. 한가운데 육 번 라온 아메리칸이 오 위로, 육 위로는 삼 번 금전사 안쪽입니다. 바깥쪽에는 칠 번 만대로, 그 뒷선에는 오 번 콩코드 스퍼트가 안쪽에서 하위 그룹 따라가고 있습니다. 최하위로 여전히 뒤처져 있는 구 번 썬더드림입니다. 선두는 이 번 글라디우스, 단독 선두 삼마신차 벌려내기 시작하면서 독주를 펼치고 있는 이 번 글라디우스와 바깥쪽에서 팔 번 이스트 점프 이 위로, 십 번 마이티 네오가 삼 위로 격차를 좁혀 나오고 있습니다. 안쪽에는 사 번 월드참, 육 번 라온 아메리칸이 오 위에서 사 위까지 노려나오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바라보는 이 번 글라디우스입니다. 이 번 글라디우스와 이혁 기수 단독 선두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팔 번 이스트 점프를 바깥쪽 위협해 나가는 십 번 마이티 네오와 문세영 기수가 바깥쪽에서 이 위권까지 올라섭니다만 안쪽 말들 만만치 않습니다. 육 번 라온 아메리칸과 정우주 기수 안쪽에서 이 위권까지 도약하면서 이 번 글라디우스를 추격합니다. 이제 남은 거리 백오십 미터 지점에서 이 번 글라디우스는 적수가 없는 단독 선두 여유가 있습니다. 거리차 크게 벌려낸 이 번 글라디우스, 육 번 라온 아메리칸이 이 위 자리, 그러나 칠 번 만대로와 안쪽에 구 번 썬더드림이 정말 뒷심을 발휘합니다. 이 번 글라디우스는 단독 선두에, 그 뒤 칠 번 만대로와 육 번 라온 아메리칸까지.